모두 다 깐다 이곳 부산에서. 안녕하세요. 깐부쇼 진행자 이인혜입니다. 어, 매주 다양한 현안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도 함께해 주실 세 분 모셨습니다. 부산일보 박태우 기자님,
안녕하세요, 박태우입니다.
국민의힘 중앙청년위 윤정섭 부위원장님,
예, 반갑습니다. 윤정섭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부산진구의 강지백 의원님, 모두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강지백입니다.
어떻게 한 주 잘 보내셨죠?
예. 어, 잘 보냈습니다. 제가 이제 어제 도쿄에서 돌아왔는데 사실 피로감이 많이 쌓여요.
네. 아, 자랑하는 거예요?
아니, 일하러 갔어요. 한 푼이라도 더 벌려고 일하러 갔다 왔습니다.
<laughs> 확실한 거죠?
예, 정말로 한 푼이라도 더 벌려고 일하러 갔다 왔는데 오늘 그래도 여기 오니까 조금이나마 피로가 풀리는 것 같아요. 오늘 좀 힐링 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외화벌어 왔으면 애국자 아닌가요?
어, 그럼요.
아,
저는 외화를 쓰러 간 게 아니라 벌어왔습니다, 사실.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늘 주제와도 좀 비슷한 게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저 역시도 성과를 하나 거둔 게 있어요.
어, 그래요? 궁금하다.
일본 최고의 이제 코미디 극단 요시모토 군단이라고 있어요. 그 극단 친구들한테 어, 이공삼공 엑스포, 부산 엑스포의 지지를 약속받고 왔어요. 네. 이것이야말로 진짜 외교 아닌가.
아, 아유, 우리 프로그램을 위해서도 좀 뭔가 좀 큰 일을 좀 하셔야 될 텐데.
국익을 위한. 열심히 하려고 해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재미를 드리면 되잖아요.
네, 오늘 기대 한번 해볼게요.
예.
네, 오늘은요, 최근에 윤석열 대통령이 오박 칠일간 한미동맹 칠십 주년을 맞아서 미국 국빈 방문을 하셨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뭐 기사 굉장히 많이 났어요. 특히 한미 정상회담에서 채택된 워싱턴 선언에 대한 기사들 많았는데요. 부산일보가 준비한 워싱턴 선언 기사 함께 보시죠. 한미 정상 미 핵우산 명문화 워싱턴 선언 채택이라는 기사가 났는데요. 어떤 내용이죠?
그 통상 이제 핵 우산이라고 하죠. 이제 그 미국의 확장 억제라는 개념이 있는데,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해서 이제 미국의 동맹국들이 어 뭐 핵 공격을 당할 뭐 위험으로부터 이제 미국이 보호를 해준다, 뭐 그런 개념입니다. 이번에 이제 그 한미 정상회담을 해가지고 이 부분을 이제 공식적으로 문서로 남겨서 명문화를 했다는 부분들이 좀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체적인 방안으로 이제 한미 간의 핵 협의 그룹을 갖다 이번에 이제 새로 창설을 하기로 했는데요. 미국이 이제 핵 전력을 갖다가 뭐 기획하거나 운영하는 과정에서 이제 한국을 참여시켜 가지고 어, 발언권을 주겠다. 그러니까 한국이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어, 권한이 생긴 거죠. 또 한 가지가 이제 핵무기를 탑재한 이제 미군 잠수함을 갖다가 어, 정례적으로 한국에 이제 정기 배치하겠다는 건데, 지금 저희가 있는 지금 경성대에서 되게 가깝죠. 저기 어, 저희 가면은 저기 해군 작전사령부가 있는데요. 아마 그쪽에 들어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갑자기 무서워지네.
근데
<laughs> 핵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핵 억제력이라는 의미잖아요. 핵 우산이라는 게. 저는 이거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고무적으로 생각을 해요. 무서운 무기가 아니라 우리를 지켜주기 위한 무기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은 분들이 오늘 방송을 통해서 좀 알아가셨으면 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아, 근데 예전에 핵에 관련된 막 뭐 조약 뭐 이런 것들 있었었잖아요. 근데 뭐 이번에 뭐 특별한 이유는 그때 뭐 방송에서 잠깐 봤는데 그 안보실장님이 나오셔가지고 이번에는 좀 다르다, 예전과는.
예. 당연하죠.
어, 뭐 지금은 만약 북한에서 진짜 핵 발사하면 우리가 바로 대응할 수 있도록 미국에서 준비하고 있다 해주는 거다 뭐 이런 얘기 했다는데 그게 만약 진짜 사실이라면 되게 좋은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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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이제
근데 왜 이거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견도 있고 왜 긍정적인 의견도 있는 건지 궁금해요. 민주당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저희 당의 입장은 아니고요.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핵우산이라는 개념은 원래 있었습니다. 원래 저희는 미국의 최우방 동맹국으로서 다른 나라의 핵공격에 대한 핵우산 안에 들어 있었습니다. 원래 그거를 이번에 문서화 시켰다는 거, 그런 의미가 끝인 거고요. 근데 지금 현재 세계 정세가 좋진 않죠. 세계 정세가 좋지 않고 미국과 중국 양측이 서로 우리한테 줄을 서라고 강요하고 있는 상황에서 저희는 이번 회담을 통해서 완전 미국 쪽으로 바짝 붙어버렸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대중 외교를 할 때 저희가 카드를 하나 잃어버린 셈이에요.
음. 그러면 말씀은 사실은 그냥 문서화한 거지. 옛날이나 지금이나 약속한 거 별게 다른 게 없다.
그렇죠? 내가 볼 때 실효적으로. 네.
근데 지금은 너 지금 미국하고 붙어가지고 지금 어? 러시아랑 중국이랑 사이 더 안 좋아지는 거야. 약간 이런 내용이라고 받아들여도 되는 건가요?
네네네. 그런 내용이죠.
아.
그러니까 미국 편에 드는 거는 너무 좋다 이거예요. 뭐 또 저도 그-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봐요. 근데 저희가 지금 칠 개월째 무역 적자를 거의 이십오, 매달 이십오억 달러씩 적자를 보고 있습니다. 이 상황을 타개할 무언가를 미국에서 좀 얻어냈으면 저도 약간 성공적인 회담이라고 평가를 했을 거예요. 근데 이 매달 나오는 이십오억 달러를 만회할 만한 어떤 성과를 가져오지 못했다는 게 가장 슬프죠.
근데 지금 옆에서 막 말하려다 <laughs> 이게 막 보이거든요.
아니 제가 이거 뭐부터 이제 답변을 드려야 될지가 <laughs> 생각을 좀 해봤어요.
네.
먼저 핵우산에 관련된 걸 말씀드릴게요. 우리나라와 미국이 지금 맺은 것이 뭐예요? 동맹국을 확인한다는 그 조약이 어떤 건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
어떤 거예요?
그냥 핵우산 안에 들어가겠다는 거죠.
아니죠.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이에요. 조약과 협정의 차이 알고 계십니까? 조약과 협정의 차이.
조약과 협정.
예, 조약과 협정의 차이.
궁금하네. 뭐예요?
조약과 협정의 차이는 강제성이 있는 부분이에요. 조약이 좀 더 그 강제성을 더 크게 볼 수 있는 부분이에요.
어. 뛰어요? 어.
한국이 과거 한국전쟁 이후에 사실 이제 미군들이나 이런 이제 그 당시 유엔군들이 철수를 하려고 할 때 그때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과 맺었던 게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이었어요. 그것 때문에 휴전이 가능했던 거였거든요. 일단 강제성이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한미 간의 동맹이 좀 더 굳건하다는 걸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 지금 이걸 문서화했다는 것, 이거 하나가 매우 중요하다는 부분이에요. 일단은 그동안 핵 우산을 그냥 구두적인 약속이었다고 하면은 사실 국제정세라는 게 그렇거든요. 언제든지 깨질 수 있는 게 국제정세입니다. 그리고 문서화를 시켰다는 개념은 한미 간의 그 동맹을 좀 더 굳건하게 한다는 것에 큰 의미가 있는 거고, 또 나아가서 대북 억제력을 더 확대적으로 시킬 수 있다는 것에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문서라는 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지금 언론에서 보도가 되고 있고, 뭐 민주당 측에서도 이걸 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얘기하고 있는데, 문서화가 됐다는 건 진짜 역사적인 일인 거예요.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번 한미 이 외교 부분은 윤석열 정권에 있어서 크나큰 성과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이거는 뭐 칭찬받아 마땅한데 사실 여러 언론이나 또 여러 가짜뉴스를 통해 가지고 이걸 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이야기한다는 게 상당히 안타까운 부분이에요, 저는.
네.
에이, 그 말이 아니죠.
아마 근데 이제
예, 진짜, 예, 이거 좀 잘한 거는 칭찬 좀 해주세요.
그 말이 아니죠. 예. 아, 그러니까 약간 시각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사실
약간 좀 그 평가가 좀 박하게 된 부분이 약간 좀 대통령실에서도 좀 자초한 부분이 있는 게, 애초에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외신하고 인터뷰하거나 이런 과정에서 이제 미국 핵무기를 직접 이제 한국에 배치하겠다, 뭐 이런 부분들을 갖다가 이렇게 그 나토식 핵공유라고 하죠. 주로 이제 그 독일이나 뭐 이런 이탈리아, 네덜란드 이런 데는 직접 미국 핵무기를 갖다가 이제 그 나라에다가 이제 배치를 하고 있는데, 미국에서는 그 나토식 핵공유까지는 좀 선을 그었어요. 그래서
근데 단어를 이제 핵 공유라는 단어를 써가지고 아마 좀 많은 분들이 좀 헷갈려 하셨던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 뭐 대통령실에서는 이제 그렇게 이제 핵 운용에 참가할 수 있는 부분이랑 그다음에 이렇게 핵 잠수함을 이제 전개를 하는 부분이 사실상 어 비슷한 역 그 수준이다라고 이제 해석을 하는데, 아무래도 직접 핵무기가 있는 거랑은 조금 어 차이 부분들이 있겠죠.
음, 비슷하다. 이렇게 세 분밖에 안 모였는데도 뜨거운 <laughs> 논쟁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과연 독자분들은 어떤 생각하고 계신지 댓글 함께 보시죠.
오.
와, 오늘도 좀 길다.
어,
어?
저랑 생각이
만찬장 기타 선물 아메리칸 파이 노래 열창 기립박수.
예,
와, 되게 긍정적인 내용 같기도 하고요.
예.
뭐 결국 미국은 우리한테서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거기다 일본하고 군사 협력시키고 그 대가로 달랑 종이 한 장 줬네.
우리 머리 큰 애는 저기 가서 또 지가 뭔지 하는지. 아, 나 이거 읽어도 되나 모르겠네.
뭐, 머리
머리 큰.
예.
크다는 하는 거니까 갑자기 내가 왜 뜨끔하지?
지금 심장 벌렁벌렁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laughs> 아니, 근데 내가 뜨끔하지, 머리 크다는데.
<laughs>
무슨 핵공유냐? 우리 스스로가 자립하지 못하면 일본, 중국, 러시아한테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지금 상황이 그렇잖아. 이거 근데 내용들이 보니까 약간 부정적인 기사들이 훨씬 많은 것 같은데요?
보면 사실상 한국은 핵 가질 꿈도 꾸지 마라, 꿈만 먹고 왔다, 뭐 이런 얘기도 있네요.
근데 말씀 들어보니까 우리가 또 너무 부정적으로만 생각할 필요는 없다라는 네, 얘기를 해주시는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제발. 예.
<laughs> 좋은 거 있어요, 좋은 거 있어요.
예.
보니까 한미 간 양해각서 오십 건으로 집계됐다고 하더라고요.
예.
잠깐 아까 윤정섭 부위원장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그 이틀 만에 오십구억 어,
예. 그렇죠. 오십구억이 아니라 오십구억 달러.
달러. <laughs> 그치.
<laughs>
한국 오십구억이 아니라 오십구억 달러라는 얘기 해주셨는데요.
팔 조 정도쯤 되죠, 거의.
팔 조 본 적도 없네.
예. 아, 한번 보고 싶어요.
<laughs> 네. 이와 관련된 기사 함께 보시죠. 대한민국 일 호 영업사원 이틀 만에 오십구억 달러. 와, 투자 유치를 했다고 적혀 있는데요. 여기에 관련된 내용 박태우 기자님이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저기 뭐 윤 대통령이 대한민국 일 호 영업사원이다 이렇게 좀 자처하고 나셔가지고 뭐 적극적으로 세일즈 외교를 했는데요. 그 방미 기간 동안에 이제 바이오나 에너지 뭐 콘텐츠 분야에서 모두 오십 건 엠오유가 이제 체결됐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뭐 많이들 아시는 넷플릭스가 이제 K 콘텐츠에 이십오억 달러를 이제 투자하기로 했고, 또 코닝이라고 뭐 소재 기업인가 봐요. 여기가 이제 십오억 달러를 투자하기로 했는데 우리 돈으로 치면 한 칠조 팔천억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지금 뭐 부산에서 좀 한참 좀 유치를 좀 추진하고 있는데, 그 테슬라의 기가팩토리라고 이제 그 완성차 전기차 생산 공장이 있습니다.
아,
이거를 좀 테슬라를 저기 일론 머스크를 만나가지고 한국으로 좀 지어달라 이렇게 좀, 어, 뭐 요청을 좀 했습니다.
들어와요? 부산으로 오면 대박이다.
그러니까요.
사실 이제 뭐 그 테슬라나 이런 기업들이 지금 우리나라에 직접적으로 들어온다는 거는 사실 좀 무리긴 해요. 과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좀 넘어야 될 산들은 많아요. 하지만 이런 이제 직접적인 투자를 약속받았다는 건 매우 경제에 긍정적인 부분으로 작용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많은 기사들이 또 뭐 반도체법 뭐 이런 거 제대로 되지는 않았다. 그냥 했다라고만 했지 뭔가는 없었다. 뭐 미인플레이션 감축법 뭐 여기에 대한 이야기도 되게 많았는데 도대체 미인플레이션 감축법은 뭔가요?
그 바이든 이제 공약입니다. 이제 미국의 이제 인플레이션을 갖다가 이제 인플레이션이 좀 심, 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걸 완화하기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뭐, 뭐 기후 변화 대응이라든지 뭐 법인세 인상이나 뭐 하여튼 여러 가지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데, 어, 한국하고 직접적으로 관련된 거는 이제 전기차 부분입니다. 이제 전기차를 구입하면은, 어, 최고 이제 천만 원까지 이제 보조금을 준다는 건데 다 조건이 있습니다. 일단 미국이나 북미에서 최종 조립된 전기차에 한해서 이제 보조금을 준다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테슬라나 지엠 같은 미국 전기차는 다 수혜를 받-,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이제 현대 기아차 같은 경우는 아직 이제 미국의 공장 설립이 아직 지금 잘 안 돼, 아직은 안 되고 있고, 그다음에 지금 뭐 제네시스 뭐 지 칠십을 갖다 이제 생산을 하고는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또 배터리 셀 소재가 중국산이랍니다.
아,
그래서 그게 또 이제 보조금 지원 대상이 안 되다 보니까는 결국은 이제 가격이 한 천만 원 정도 차이 나니까는 미국 소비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천만 원 더 싸게 살 수 있는 뭐 테슬라를 선, 선택을 하죠.
차를 선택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국 전기차들이 미국에서 이제 가격 경쟁력에서 밀리고, 어, 그러니까 점유율이 떨어졌는데 이 부분을 좀 완화해 달라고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그 뭐 우리 정치권에서도 하고 경제계 쪽에서 요청을 했는데 아마 뭐 좀 립 서비스 정도에 그친 것 같아요.
네.
실제로 이게 아마 적용이 한국이 좀 예외를 받기 좀 힘든 상황 아닌가 싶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 이와 관련된 내용의 비판을 굉장히 많이 했던데,
우리나라의 상황을 명확하게 보셔야 돼요. 매달 이십오억 달러의 적자를 보고 있습니다. 뭐 또 대부분이 대중무역으로 인해서 우리가 흑자를 못 보고 있다는 말이죠. 구조적인 무역 흑자국에서 구조적인 무역 적자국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저희는 심플하게 봐야 되는데 우리 저희가 어쨌든 미국한테 이렇게 미국한테 줄을 섰어요. 그러면 미국한테 저희가 요구할 수 있어야 돼요. 니네 우리 전기차 사, 반도체 사, 이렇게 요구를 했었어야 되는데 그런 거 하나도 못 하고, 그러니까 미국 편만 들고 저희는 계속 앞으로 구조적으로 무역 적자국으로 갈까 봐 걱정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 상황에 비해서 받아온 게 너무 적다라는 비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럼 엠오유 한 거는 사실은 의미가 없다.
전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돈이 들어온 게 아니거든요. 한국에다 공장을 짓겠다, 한국인을 고용하겠다, 이런 내용이 들어있으면 뭐 그 부분도 긍정적이라고 봐줄 수 있겠지만 일단 사십사억 달러가 국가 대 국가 대 딜을 하는 금액 치고는 좀 작죠? 아무래도 금액이 크진 않죠.
어,
대중무역 적자의 원인 같은 경우는 무엇이냐면은 지금 기본적으로 우리나라가 주력 수출품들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반도체, 자동차.
반도체, 반도체예요. 반도체. 지금 우리나라 무역 적자의 가장 큰 원인 중에 첫 번째는 반도체 부분이에요. 디램 반도체. 아, 우리나라는 반도체가 항상 일 등이다. 이런 인식들을 가지고 있었는데 실제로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이 일 위다. 그렇게 말을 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어요. 왜냐? 비메모리 반도체 부분은 우리나라가 세계 일 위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게 맞아요. 삼성이나 그리고 뭐 이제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디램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한국이 세계 일 위가 맞는데 실질적으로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이제 비메모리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세계에서 우리나라는 점유율이 뭐 일 퍼센트도 되지 않는 게 현실이에요. 그동안 우리가 너무 안이하게 생각을 했다는 거. 근데 이번 삼월에 통과된 법안이 있어요. 통과된 법안.
뭐예요?
케이칩스법.
K-칩스법?
예.
그게 뭐예요?
그, 그 이제 반도체를 우리나라 주력 산업으로 인정을 하고 반도체, 예.
아, 그래서 K-칩스. 아,
반도체 투자 기업에 대해서는 절세를 해줘가지고 반도체 산업을 다시 한 번 더 장려시키겠다. 사실 난 너무 안타까웠던 게 그거 제일 반대했던 정당이 어디예요?
어디예요?
저희 당인가요?
예.
저희 당인가요?
나는
왜 반대했어요?
그러니까 반대를 위한 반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대기업 특혜 부분.
그 대기업 특혜라는 부분 때문에 그런데 반도체는 우리나라 주력 산업이에요.
아, 또 그렇게 볼 수 있네요.
케이칩스법 같은 걸 반대함으로써 결국에 우리나라 무역 적자가 왔었고 이미 우리나라가 무역 적자에 대한 기미는 예전부터 보이고 있었거든요. 어, 대만이란 기업, 대만의 이제 여러 기업들이 올라오고 있음에도 우리는 그 심각성을 인지를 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 와중에도 D 메모리 반도체만을 계속 고집을 했다는 것들. 뭐 제가 굳이 이거는 민주당의 잘못이라고는 뭐 이야기를 하고 싶지 않은데 그
이재용 회장의 잘못이다. 이렇게 보시고
<laughs> 아니죠. 정말 열심히 하시는 분이에요. 아, 열심히 우리나라 이렇게 그 어떻게 보면은 열심히 하고 계시는 분들이고 모든 분들이 저는 이제 우리나라 경제에 다 주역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 계신 분들도 다 마찬가지겠지만은 이상한 말을 해가지고. <laughs> 예. 근데 우리나라가 이제 그 제가 이제 이 무역 적자 부분은 이제 그 적자 폭이 줄어들고 있다는 게 하나의 희소식이기도 하고 이 엠오유라는 게 뭐 아무 의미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그 전 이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나라 부가 괜히 어떻게 그냥 우연하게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과거 우리나라 지금 건설 경기 같은 게 어떻게 보면은 전 세계적인 우리나라 건설하면 건설업하면 세계적으로 알아주는 또 산업이지 않습니까? 그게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니거든요. 사실 우리나라 최초의 건설 수주가 뭐예요? 태국의 어, 파타니 나라티왓 그 구간의 고속도로 정주영 회장이 만들어낸 거예요.
어.
그거 그냥 이뤄냈을까? 그냥 우리가 그 당시에 칠십 년대 뭐 정말 뭐 못 살고 못 먹던 시절에 우리가 그냥 이뤄낸 게 아니에요. 찾아가서 정말 우리 거 한번 써봐라 이런 식으로 노력을 했었고 그런 것들 노력들이 모여가지고 우리가 지금 대한민국의 부를 창출해낸 거거든요. 이번에 엠오유라는 게 그냥 아, 단순히 뭐 이렇게 직접적으로 받은 게 없다고 생각하지만은 사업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든 영업은 거기서 시작이 되는 겁니다.
찾아가고 얼굴도 보고 맞대어서 뭐 협의도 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나중에 추후에는 음, 좋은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렇죠. 맞습니다. 역대 어느 정부든 어떤 대통령이든 한 번만에 그냥 찾아가가지고 뭔가를 성과를 얻어내는 경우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어.
진짜로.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아메리칸 파이 노래 부르신 부분에 대해서 막 그런 얘기 많잖아요.
네. 네.
호불호가 있다고 해야 되나? 찬반 의견이 굉장히 많은데 그럼 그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아메리칸 파이를 좀 물어보고 싶어요. 잘하지 않았어요? 미국인들이 좋아하는 감성이잖아요. 그걸 뭐, 난 그건 비판할 여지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옛날에 문재인 대통령 시절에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예.
그 당시 때 문재인 대통령이 방중을 하셨을 때 혼밥을 했다고 저희가 얼마나 많이 혼났습니까?
예. 그렇죠.
중국 가서 팽당하고 왔다. 근데 실상은 그게 아니었거든요.
네. 요즘도 그런 기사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네. 문재인 대통령께서 그날 중국의 유명한 식당을 가서 중국인들 아침밥을 싸고 이렇게 집으로 가는 문화가 있습니다. 그때 중국 언론에서 뭐라고 표현했냐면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이 십억 인민들과 함께 식사를 했다, 이렇게 표현을 했었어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상대방 입장에서는 고깝게 보이는 거죠. 그런, 그런 성과들도.
아.
그러니까,
근데 억울하시지 않아요? 이번에 이렇게 공격당하는 게? 저희는 이미 오 년 전부터 막고 있어가지고 전 이제 익숙합니다.
예.
기본적으로 저는 한미 정상회담을 되게 심플하게 보고 싶어요. 뭘 주고 뭘 얻어왔냐.
음.
우리의 상황이 이런데 뭘 주고 뭘 얻어왔냐. 그러면 얻어왔으면 얼만큼 얻어왔냐. 요거를 우리가 논의를 해야 되는데 사실상 지금 드러난 걸로는 얻어온 건 좀 적고요. 저는 그렇게 판단하는 거죠. 근데 아마 생각이 다르, 다르실 거예요.
네. 아니, 너무 뜨거워가지고 이 두 분 중간에 끼어들 수가 없네요.
예.
되게 위축되면서 너무 내가 모르는 것 같아가지고.
진행자 권한으로 그냥 끊으면 됩니다. <laughs>
<laughs> 아니, 또 이렇게 말씀을 하니까 궁금해지는 게 있네요.
<laughs> 진행자의 권한이시니까. 예.
거의 이제 저희가 막바지에 다다랐는데 그러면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얻은 것 그리고 잃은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각각 얘기 한 말씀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 생각은 조금 저희가 극단적으로 치우친 거에 비해서 받아온 게 조금 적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득과 실 중에 뭐가 더 크냐고 생각하냐면 저는 실이 훨씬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앞으로 어떻게든 타개할 수 있는 대안을 제발 윤석열 정부가 좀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생각이 조금 다르시겠지만 저는 아직도 여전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어, 제발 이제 난 민주당에서 협치라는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또 우리 강지백 의원이 협치라는 걸 좋아하시고 또 이렇게 또 열린 사고를 가지신 분이다 보니까 우리가 이렇게 토크쇼에서 이렇게 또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전 좋아하죠.
저는 오히려 강지백 의원 같은 분들이 좀 민주당에서 목소리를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우리나라 협치가 많이 필요할 때입니다.
기자님 입장에서 이번 한미 정상회담 득과 실 어떤 게 있을까요?
그 지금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그 생각보다 계속 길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거기다가 이제 중국이 한 이천이십오 년쯤에는 대만을 갖다가 침공할 수 있다는 뭐 이런 시나리오도 지금 나오고 있고, 북한이 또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핵실험이랑 이제 미사일 발사를 해가지고 계속 거기다 뭐 드론도 보내고 이러다 보니 상당히 좀 지정학적으로 좀 위기감이 좀 높아지는 상황인데, 어, 이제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우리가 확실하게 미국의 핵 우산 아래에서 보호를 받는다는 부분들을 갖다가 좀 이 확언을 좀 받고 싶었던 것 같아요.
무서워요. <laughs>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그 부분을 이제 명문화한 부분들은 어, 성과고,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는 그 뭐 상하원 연설하면서 이렇게 뭐 기립박수도 받고, 한국에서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는데 <laughs> 노래 불러가지고 기립박수 받고 해가지고 개인적으로도 문재인 대통령은 그때 이제 뭐 트럼프하고 뭐 짧게 아주 이 분 뭐 단독 회담하고 있는데 그에 비하면 되게 좀 후하게 좀 대접을 받았다는 부분도 뭐 개인적으로 좀 성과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렇게 외교라는 게 이제 주고받고 이제 뭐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원래 이제 우리나라 외교 기조는 이제 안보 쪽은 미국이고 이제 중국하고 경제 협력 부분은 이제 중국을 통한다 이런 게 이제 외교 기조에 있는데, 지금 뭐 사드 이런 것 때문에 중국이 아직도 한한령을 이제 풀고 있지 않는 상황입니까? 근데 지금 이 아무래도 이제 한국이 확실하게 미국 쪽으로 기울었다는 이제 시그널을 주면서 앞으로 계속 좀 대중 관계는 좀 계속 더 껄끄럽지 않을까 그런 부분들이 좀 시리고, 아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블랙핑크가 이번 한미 정상회담의 최대 피해자가 아닌가 싶습니다. 되게 아쉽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아니, 정말, 아, 글쎄, 모든 정상회담에서 등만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안 좋은 기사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런 부분들 좀 제대로 좀 많은 팩트 체크나 여러 가지 이제 언론들을 통해 가지고 특히나 우리 깐부쇼를 통해 가지고 좀 더 확실한 이야기를 전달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왜 안 좋은 기사들이 나왔는지 좀 그거에 대한 성찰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음, 예민한 부분들이 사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건 생각이 드는데
윤석열 정부에서도 분명히 필요해 보입니다. 네, 분명히 필요해 보입니다. 네네. 네.
집에는 가실 거죠?
<laughs>
<laughs> 끝나지 않을 것 같아서요.
가야죠. 아유, 내일 어린이날이라서.
<laughs> 네.
<laughs>
정상회담보다 더 긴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예.
<laughs>
네, 오늘은 한미 정상회담에 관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흥미롭고 뜨거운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저희 방송은 이차 전지 분야의 글로벌 리더 금양과 함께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